오늘 김치 쉽게 담그는 초간단 육수 내는 방법과 옛날에 강남 김치 요리교실 명인께 배웠던 양념 비법 추가해서 김장 직전에 담그는 알타리 김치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눈으로 보기에도 알타리가 너무 연하고 맛있어 보였는데 다듬으면서 잘라보니까 너무너무 연하고 아삭아삭하더라고요. 오늘 알타리 고르는 방법까지 30년 비법 다 방출합니다. 알타리 4단 구입했는데요. 황토흙이 좀 묻어 있어서 물에 한번 흙을 씻고 다듬으려고요. 알타리는 껍질 벗기지 마시고요. 깨끗이 씻어서 그냥 하시는 게 좋아요. 아주 지저분한 부분만 살살 긁어내시고 잔뿌리 잘라내시고 줄기 연결 부위 이 부분만 깨끗이 손질해 주세요. 알타리 무 중심으로 천일염 흩뿌려 주시고 잎쪽은 살짝만 뿌려주세요. 알타리 4단 다듬기 전 무게가 약 7.5kg 정도였는데 천일염 2컵 360ml가 딱 마치 맞은 양이더라고요. 아, 물이 묻어 있어야 알타리가 잘 절여지니까 절이기 전에 한번 씻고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무 좀 보세요. <laughs> 동글동글 너무 연해 보이지 않나요? 이런 무가 맛있어요.
정말 연하고 맛있다.
무를 통으로 절여야 무의 맛있는 맛이 빠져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절이는 시간이 좀 걸려요. 저는 총 3시간 절였어요. 중간에 한번 위아래로 뒤집어 주세요. 그 사이 초간단 육수 한번 뽑아 볼게요. 물 1리터 부어주시고요. 건대추 10알이에요. 다시마 서너 조각 넣고 간편하게 멸치코인 3개 넣었어요. 물이 끓으면 중약불로 줄이고 20분 정도 우려내면 됩니다. 중간에 다시마는 건져내세요. 예전에 강남 요리교실에서 유명한 김치 강사님께 레시피 배울 때 그분이 김장 육수에 대추 넣는 거 알려주시더라고요. 묵직하고 고급진 단맛이 나요.
아우, <laughs> 너무 맛있어요.
건고추 깨끗이 씻어서 잘라서 10개 불려줄 거예요. 김치에 건고추를 갈아 넣어주시면은 김치의 빨간색을 더 좋게 해주고 고추의 깊은 풍미가 김치를 더 맛있게 해주거든요. 없으시면 그냥 고춧가루로만 하셔도 돼요. 새우젓 무난하게 추젓 쓸게요. 한 컵 200g 정도 넣어주세요. 오늘은 새우젓을 주 젓갈로 쓰고요. 담백한 감칠맛 이 꽃게 액젓 100ml 넣어주세요. 황매실청 100ml, 아까 대추 육수 낸 거 100ml, 수분으로 된 아이들 다 넣고 고추 좀 불려주세요. 아까 육수 1리터 넣고 우려낸 게 최종 600ml 나왔는데요. 100ml 고추 불리느라 쓰고 나머지 500ml에 건식 찹쌀가루 3큰술 넣고 찹쌀풀 되직하게 쑤었어요.
3시간 정도 절였거든요. 이파리가 이렇게 좀 잘 절여졌다 싶으시면은 다 절여진 거예요. 이제 깨끗하게 씻어 볼게요. 처음에 황토가 많이 묻어 있었을 때 그걸 어느 정도 씻어냈고 했기 때문에 무가 깨끗하거든요. 그래서 3번 정도만 깨끗이 헹궈낼게요.
깨끗이 씻은 알타리 물 빠지게 체에 받쳐 알타리무를 반 갈라줄게요.
중간에 보시면 심 같은 것도 하나도 없고 너무 무가 연하고 아삭아삭해요. 이렇게 맛있는 무를 사셔야지만 <laughs> 알타리 김치가 맛있어요. 이렇게 반 갈라주시고 너무 큰 거는 4등분 해주셔도 되는데 얘는 적당한 사이즈라 너무 크지 않아서 그냥 2등분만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물을 완전히 1시간 이상 빼주셔야 돼요.
자, 이제 건고추 불려놓았던 것들 모두 믹서기에 넣고 양파 중 사이즈 1개 갈기 쉬운 사이즈로 넣고 마늘 130g 넣어주세요. 생강은 30g, 저는 다져놓은 게 있어서 넣었어요. 생강은 마늘의 4분의 1 정도 비율이 적당해요. 갈아준 향신재료 모두 넣고 찹쌀풀 써둔 거 2컵 정도 되네요. 스파츌라로 싹싹 긁어 넣으세요. 고춧가루는 2컵 360ml 넣고 섞어주다 보니까 색이 약간 덜 나는 것 같아서 반컵 더 넣었더니 <laughs> 최종 양념이 약간 남아서 큰 무 반개 깍두기 담궜답니다. 간이 살짝 부족한 듯해서 천일염 2큰술 추가해 주었어요. 쪽파 이 정도 양, 작은 거 반단이었는데 4, 5cm 길이로 잘라서 양념에 넣고 버무려 주세요. 풀도 되직하게 해서 전체적으로 양념이 되직해요. 이렇게 해야 그래도 물이 덜 생기더라고요. 물 완전히 빠진 알타리에 쪽파랑 양념을 척척 발라서 통에 담아주세요. 알타리 김치는 너무 오래 두고 드시면 맛이 없어요. 짧은 기간 맛있게 익혀서 먹는 게 최고더라고요. 라면이랑 드시면 완전 최고의 궁합이죠. 옛날 저희 친정어머니는 알타리 김치 담그실 때 새우젓만 넣고 하셨는데 그렇게 하면 진짜 옛날 맛 깔끔하고 시원한 김치 맛이 나요. 저는 조금 더 깊은 맛을 주려고 대추랑 멸치코인 쓰는 거예요. 아, 김치는 보관 방법도 맛을 좌우해요. 꼭꼭 눌러서 위에 비닐 한 장 덮어주셔서 공기 차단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실온에서 이틀 숙성시켰다가 김치냉장고에 넣으시고 1, 2주 후에 드시면은 <laughs> 진짜 숙성이 잘 돼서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양념이 요만큼 남았는데요. 요즘 가을무 맛있잖아요. 가을무 <laughs> 반 개 정도 조금 절여갖고서는 여기에다 석박지처럼 담궈 먹으면 돼요.